모델 추가라고 나옵니다. 예, 클릭하시면 얘가 이제 Power Pivot 편집기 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로딩을 시켜 놓습니다. 또 하나가 있죠. 제품에 또 클릭하고 데이터 모델 추가하면 이렇게 두 개가 추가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할 때는 이 두 개를 연결해서 이제 join 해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홈에 가시면 여기 보기라고 있습니다. dialog 그림 보기라고, dialog 보기라는 게 있는데, 자, 그러면 입출고 관리라는 테이블에 이런 머리글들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제품이라는 테이블에 이런 머리글들이 있는데 얘는 유일하게 하나씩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계속해서 나오죠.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코드를 이쪽 입출고 관리라는 코드를 꽉 잡아서 제품 코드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역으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대 다의 관계가 이루어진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얘를 한번 우리가 이제 그 관계 편집에 들어가면 마우스 클릭해서 관계 편집하면 이게 이제 Power Query에서 만들었던 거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우리가 이제 데이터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연결해 놨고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여기다가 하나의 단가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예, 이렇게 집어넣으면 데이터 원본은 VLOOKUP처럼 안 건들면서 쓸 수가 있죠. 예, 여기다가 직접 집어넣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DAX, 그러니까 함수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별도로 만들어 버리는 방법 하나. 예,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게 DAX 함수가 잘 안 되니까 함수로 써가지고 나타내는 게 안 된다 그러면 열로 함수를 써가지고 만들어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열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열 추가라고 나오는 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여기다 단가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게요. 그럼 단가라는 열이 하나 생겼죠? 좀 더 크게. 그럼 여기다가 저희가 원하는 이제 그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VLOOKUP이 되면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예, VLOOKUP. 자, 가로 여는데 얘가 이제 빨간불이 이렇게 가는 걸 알 수 있죠. 밑에 줄이. 그러니까 얘는 못 쓰는 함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sum이라든가, sum이 있네요. average라든가 이런 건 다 있네요. 기본적인 함수들은 다 있네요. max라든가 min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건 있지만 VLOOKUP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VLOOKUP을 대체할 수 있게끔 한번 DAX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먼저 DAX 함수의 기본은 calculate예요. calculate. 네, 그러니까 계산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이제 여기다 sum을 치시면 돼요. Sum을 해봐. 예, 그 다음에 sum이 있고 sum 다음에 x가 있어요. average가 있으면 average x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um은 단일 테이블에서만 해당되는 거고요. X를 치게 되면 이제 다른 것까지도, 다른 테이블, 연결된 테이블까지도 같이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가로 열고, 그럼 테이블 이름이 나와요. 그러면 왜 따옴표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제품이라는 테이블에 컴마, 컴마, 그 다음에 디귿자 가로 여시면 또 이렇게 머리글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품이라는 테이블에 단가만 가져오는 거죠. 단가를 sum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예, 단가 좀 치도록 할게요. 자, 단가. 자, 단가를 가져와서 sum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가로 닫으면 이제 sum이 끝났죠. 이렇게만 하면 단가를 모조리 다 sum을 할 겁니다. 그럼 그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필터를 걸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컴마 필터. 우리가 필터가 sorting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어떤 것을 단가를 여기 입출고 관리라는 테이블에 가져올 것이냐. 자, 먼저 필터 클릭하고 나니까 테이블 이름이 나오죠. 자, 왜 따옴표 클릭하시고 제품이라는 테이블에 콤마, 그 다음에 또 왜 따옴표 올리시고 제품이라는 제품 코드에서 자, equal 같아야 되겠죠? 네, 같아야 되는 게 요 제품 코드에 equal 같은데 뭐를 같으냐? 여기 제품 코드하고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네, 그리고 가로 닫고 필터 함수가 끝나고 또 가로 닫으면 이제 calculate 함수가 끝나겠죠. 자, 그리고 엔터 치면 얘가 이제 저기서 단가라는 걸 가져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하나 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제 별도로 이렇게 머리글을 안 만들고 DAX 함수로 만들어 버리는 경우에요. 자, 그냥 함수를 그냥 바로 쳐가지고 별도의 함수로 해서 나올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다가 제가 한번 쳐볼게요. 단가 2라고 하고, 단가 1이 있으니까 단가 2라고 하고, 콜론하고 equal 치고, 컨트롤 V에서 제가 위에 거 하나 그 컨트롤 C에서 만들어 복사를 해놨기 때문에 컨트롤 V에서 자, 엔터 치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건데, 자, 엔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엔터 치면 오류가 납니다. 이게 왜 오류가 나느냐? 이렇게 별도의 함수를 칠 때는 단일 값이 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제품 코드에 얘도 multi죠. 얘도 multi죠. 그러니까 이 multi multi끼리는 해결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표에서는 이 안에서는 그게 됩니까? 라고 의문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는 내가 클릭하면, 처음 클릭하면 클릭한 이 좌표를 가져오게 돼 있어요. 좌표 개념이 살아 있습니다.
좌표 개념이. 근데 이쪽에서 하시면 좌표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편하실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럼 이런 테이블을 가져왔으니까 얘를 이제 피벗 테이블로 바로 들어갈게요. 홈에 가서 여기 피벗 테이블이라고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 클릭. 자, 그리고 기존 자료 클릭하시고 여기를 클릭하십시오. 네, 그리고 query T에 가서 여기 S에 2셀에 1셀에 와서 확인 누르시면 이제 피벗 테이블이 이렇게 불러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출고 관리, 플러스를 여기 마이너스로 하시면 일자를 잡아서 행에다가 거래처명을 잡아서 또 한번 행에다가, 근데 얘가 압축 형태로 돼 있으니까 여기 디자인에 가서 보고서 레이아웃의 테이블 형식으로 모든 한 방법 부분화 표시 하나까지 해서, 그 다음에 입출고를 잡아서, 자, 입출고를 잡아서 거래처 밑에다가, 그 다음에 품명을 잡아서 또 입출고 밑에다가, 품명, 코드를 잡아서 또 한번 품명 밑에다가, 그 다음에 수량을 잡아서 또 코드 밑에다가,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단가라는 게 나오죠. 예, 단가. 그리고 여기 수량은 될 수 있으면 값에다가 넣는 게 좋습니다. 계산을 할 때. 그래서 단가도 잡아서 여기 값에다가. 자, 그리고 볼까요? 자, 보면은 이제, 자, 여기가 BO가 조금 여기가 어순이 좀 바뀌었는데, 예, BO가 여기 보면 189.4원이죠. 189.4원. 그다음에 명화가 105.7원, 105.7원 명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걸 알 수가 있습니다.